유나 여기다 윙 많이 해.
배가 침몰했어.
나 여기 있어. 어디다 갖다 놓은 거 뭐야?
몰라? 아, 여기는 배가 아닌가? 엄마, 해도 되는지 엄마 잘 모르겠어. 저기 직원 오빠한테 물어봐야 돼. 공은 어디에서 써야 돼요? 하고. 여기 근데.
엄마, 갖고 가.
갖고 가? 알았어.
자, 지윤이도 한번 뛰어보자. 돛단배 요 위에 올려놓으면 돼. 여기 올려놔. 잘 가. 지윤아, 지금 일로 와. 일로 와.
저기 있잖아, 앞에. 지윤아, 일로 와봐. 아, 이거 아까 거 아니구나. 자, 이거. 출발! 오빠도 한다. 오, 잘 간다. 배를 따라가 보세요.
여기서 한 번 더 날려. 돛단배 가게 해야지.
네, 올 때까지 기다려 보세요. 잘 안 가면 그거 물살을 바꿔요. 이걸로 돌리는 거예요.
돛단배 이제 한번 띄워. 지윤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지윤아, 동생 치면 안 돼. 앞에 보고.
이게 비켜주고.
여기 손 닦자, 재야. 재야, 현석이. 손 닦자, 손. 재야야. 재야, 손 닦자.
공항을 또 뭐 해야 돼? 뒤에 누나 있다. 저 비켜주자. 누나 해, 누나 해. 쟤도 비켜주자. 딴 데 가보자.